아니 정말 그 뭐 레크레이션 진행하듯이 청팀 한번 발언하게 하고 백팀 한번 발언, 발언하게 하고 이게 사실 평소의 모습, 모습이거든요.
네. 맞아. 네, 진짜.
또 술 한잔 먹으면 더 up돼 갖고 그렇게 하던 평소의 모습 그대로 나왔는데 지금 사실 이게 형사 재판장을 맡을 때부터 주변에서 좀 걱정을 많이 했답니다.
네.
예, 워낙 외부와 접촉을 끊거나 그러지 않고 계속 만나고 또 술 마시고 막 그러니까요.
아. 아. 아.
근데 그게 그대로 지금 예, 상황이 재현됐다고 보여지고요. 두 번째는 지금 검사들이 그 뭐 지금 이 말씀을 드려도 될지 모르지만 검은 넥타이와 검은 양복을 입고 네, 법정을 상가집으로 만들어 버렸는데 그에 대해서 아무런 제지라든가 소송지휘 없이 그대로 그냥 했다는 것도 너무 좀, 좀 말이 안 되는 겁니다.
아, 예. 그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. 네. 그렇습니다. 네. 네.
이거 어쨌건 자기 코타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근데 공무원들이 이렇게 집단적으로 어떤 항의의 의사표시한 거는 사실 불법이거든요.
그렇습니다. 네.
그에 대해서 좀 제지를 해야 되는데 저렇게 해맑게 웃으면서 그냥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 보니까 정말 국민들께서 보시기에도 속이 예, 뭐, 천불이 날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니까요.